무지개 뜬 정선 북평파크장에 저 에이 팔 번 홀 해서 지금 치고 계시고, 이렇게 무지개가 쌍무지개가 떴습니다. 써내기가 오더니 여기는 정선 북평 파크 골프장 아주 좋습니다. 무지개가 이제 서서히 없어. 무지개 뜬 정선 북평 파크장에 저 에이 팔 번 홀 해서 지금 치고 계시고, 이렇게 무지개가 쌍무지개가 떴습니다. 써내기가 오더니 여기는 정선 북평 파크 골프장 아주 좋습니다. 무지개가 이제 서서히 없어.